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어제부터 시작한 여성 월드 챔피언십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대결은 어, 세계 챔피언 주원준과 도전자 탄중위가 맞붙게 됐고요. 총 열두 경기에서 승부를 보게 됐습니다. 자, 주원준 같은 경우가 이천십팔 년도에 어, 세계 챔피언에 오른 이후 지금 왕좌를 지키고 있는 그 상태인데요. 자, 근데 재밌게는 그때 이제 타이틀을 뺏었던 그 상대 선수가 바로 탄중위였습니다. 자, 그래서 탄중위 입장에서는 복수의 기회라고도 어, 볼 수 있겠는데요. 자, 두 선수 간단하게 좀 정보를 좀 이제 알려드리면, 자, 두 선수는 천구백구십일 년생으로 일단 동갑내기입니다. 근데 뭐 생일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일단 주원준이 한 살이 더 많은 그러니까 상태겠고요. 그 다음 지금 뭐 상대 전적으로 봤을 때나 뭐 다른 데이터를 봤을 때, 어, 좀 호각의 실력자다, 뭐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근데 두 선수 모두 다 중국인이다 보니까 이번 대회는, 어, 중국의 두 도시, 그러니까 상해와 충칭에서 열리게 되겠습니다. 어, 월드 챔피언십이라고 하는 게 이 체스 역사에 있어서 또 중요한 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도 있겠고요. 그리고 또 이 그 체스 자체로 봤을 때도 뭔가 좀 발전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되는, 어, 상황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특히나 체스 오프닝에서 좀 그렇습니다. 왜냐면 월드 챔피언십이라고 하는 게 가장 큰 이제 부와 명예를 일단 걸고선 싸우는 거란 말이죠. 자, 게다가 이게 또 준비 기간이 길고 또 상대가 이미 또 알려진 상태로 그러니까 그걸 준비하는 또 과정이 또 있겠어요. 자, 그렇다면 선수들이 이기기 위한 전략, 자, 이제 오프닝에 대한 연구를 시작하는데, 그래서 이제 월드 챔피언십이 한번 있고 나서 그러니까 오프닝의 트렌드가 변한다거나, 그러니까 새로운 전략이 좀 개발되는 그러니까 경우들이 있습니다. 뭐 이제 가장 가깝게는 그 이제 구케시와 딩리런 대결 이후, 그러니까 프렌치 디펜스가 조금 유행을 타기도 했었고, 그러니까 조금 멀리 간다 그러면, 그러니까 이천 년도 카스파로프를 무너뜨렸던 크람닉의 베를린 디펜스, 자, 그 이후로 이제 베를린 디펜스를 이제 오프닝으로 채택하는 선수들이 꽤 많이 그러니까 증가를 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프닝적인 관점에서 이제 중요한 대회라고도 어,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여성 대회가 아무래도 그런 좀 인기도나 또 이제 중요도에서는 좀 떨어질 수 있겠지만, 근데 그 과정이나 그 이제 어떤 그 자원의 투입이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또 비슷한 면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선수들이 이제 자신 혼자서 준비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세컨드라고 하는, 그러니까 자신을 좀 코치해 줄 수 있고 뭔가 이제 상대를 해줄 수 있는 선수와 함께 이제 고민을 하는데, 보통 여성 선수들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슈퍼 그랜드 마스터와 함께 이제 작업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자, 그런 걸 봤을 때는, 어, 일단은 뭐 여성 대회가 뭐 이제 그냥 오픈 대회, 어, 월드 챔피언십보다는 뭐 수준이 떨어지는 건 객관적으로 어쩔 수 없겠지만, 자, 근데 선수들도 이제 충분히 준비를 하고, 그러니까 뭔가 체스적으로도 뭔가 발전될 수 있는 부분이 열려 있다, 이제 생각하고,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서론이 조금 길었는데요. 자, 그러면 바로 경기로 들어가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계 챔피언 주원준이 백을 잡고선 경기를 했고요. 자, 경기를 이 포로 열어요. 자, 제가 알고 있기로 주원준이 디포 플레이어거든요. 자, 그리고 체스닷컴 데이터베이스를 봤을 때도 그러니까 이포의 비율이 꽤 적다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첫 경기에서 이포를 꺼냈다고 하는 건 이건 준비를 해왔다 그러고 그러니까 이해를 해야겠죠? 자, 경기는 시실리안으로 들어가고요. 나이트 전개되고, 자, 탄중위가 이식스를 보여줍니다.
자, 일단 이식스 계열은 뭐 시실리안 내에서도 그러니까 많이 쓰이는 그 이제 전략이긴 한데, 근데 또 탄중이가 보통 시실리안 가는 경우 그러니까 디식스를 많이 선택을 했었거든요. 자, 근데 이식스로 나왔다는 거는, 자, 이거는 이 흑도 그러니까 준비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의 의표를 찌르기 위해서 백이 이포를 보여줬는데, 근데 아무래도 이전 데이터베이스를 봤을 땐 디식스를 예상을 했겠지만 지금 이식스가 나오면서 그러니까 서로 간에 좀 이제 한 수씩 주고받은 일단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디포가 올라가면서 일단 폰 교환이 되고, 자, 오픈 형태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흑은 나이트를 빠르게 전개해서 이포 폰에 대한 이제 위협을 걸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보통 많이 쓰는 전략이라면 에이식스, 그러니까 칸 베리에이션이나 혹은 이제 나이트 전개하는 타이마노프 들어가기도 하거든요. 자, 근데 나이트가 에프식스 칸 먼저 나오면서 이 상대 폰에 대한 그러니까 위협을 걸어줬습니다. 자, 이렇게 이식스 계열 같은 경우 백이 이파이브로 올라가서 이 어두운 칸을 확보하는 게 이제 개념적으로는 중요한데, 지금 같은 경우는 퀸이 에이파이브, 그러니까 빠르게 나오면서 이 폰을 잡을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백이 일단은 폰을 좀 지키고 가야 된다는 뜻이고요. 자, 여기서 비숍이 나오면서 이걸 지켜요. 자, 일반적으로는 나이트가 나와서 지키는 게 보다 좀 이제 자연스럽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퀸 체크 가능성이 없어지니까 이제 흑 입장에서도 이파이브를 막아야 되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나이트가 전개되면서 이제 포나이트 베리에이션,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들어가는 편이거든요. 자, 근데 비숍이 나왔다라고 하는 건 이제 좀 다른 그러니까 전략적 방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흑의 나이트가 씨식스 칸 나오면서 일단 나이트 긴장이 걸렸고요. 지금 비숍이 나오면서 안 지켜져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백이 또 바로 이제 반응을 해줘야겠어요. 자, 나이트 교환이 되면서 일단은 여기서 구조적인 변화가 생겨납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이게 또 비숍이 가운데 껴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폰으로 잡고선, 그러니까 지금 퀸 교환을 하지 않고선 들어가는 것도 방법이긴 했을 거예요. 자, 근데 지금 흑 입장에서는 곧장 이제 폰을 잡고선 이 중앙을 조금 더 강화하는 형태로 자, 경기를 풀어가게 됐어요. 자, 비숍이 에프포로 나가게 됐고요. 자, 흑이 디파이브로 자, 중앙 확장을 시도할 때, 자, 여기서 나이트가 디투 칸 따라 나가면서 이포 폰을 그러니까 수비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비숍을 빠르게 일단 빼놓고 나서 그 다음 나이트로 이포를 지키는 그러니까 모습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나이트가 씨쓰리 칸 나오는 경우라면 이제 비숍 핀에 걸리면서 조금 불편해질 수 있는 자, 부분들이 있겠어요. 자, 이러면은 흑이 중앙을 조금 더 강화하면서 이제 브레이크까지는 성공을 시키거든요. 자, 근데 이 폰 긴장을 봤을 때는 이거는 백에게 조금 더 결정권이 있는 그러니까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백은 그러니까 언제라도 상대 폰을 잡거나 그러니까 올라가는 결정을 할 수 있는 반면에 그러니까 흑은 이거를 먼저 잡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잡는 게 불가능한 수도 아니고 이게 뭐 손해보는 건 아니겠지만, 근데 결과적으로 여기서 고립된 폰이 생긴다라고 하는 거, 자, 이거는 뭐 전략적으로 봤을 때 특히나 뭐 이후 뭐 기물들이 교환된 엔드게임 상황에서 조금 약해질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걸로 경기를 진다라고까지 말하는 거는 조금 과장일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굳이 이렇게 불리하게 들어갈 필요는 없다라고 봐야겠죠. 자, 그렇다는 거는 일단 흑의 이 중앙이 견실하긴 하지만, 자, 그럼에도 폰을 먼저 결정할, 그 구조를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은 백에게 있다라고는 어, 얘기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지 식스를 하면서 일단 비숍을 긴 대각선 배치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인 경우라면 비숍이 이 세븐 칸 나오는 게 자연스럽죠. 자, 그리고 이제 캐슬링하고 그 다음 경기가 진행이 될 텐데, 근데 이 경우에 백이 좀 노릴 수 있는 부분이라면, 그러니까 상대가 폰 구조의 결정권이 없다는 사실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씨 포로 올라가면서 이게 긴장을 거는 플레이가 좀 가능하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이 씨 폰을 잡는 것 또한 일단 흑의 구조가 망가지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백이 어느 정도의 그 이제 주도권을 가지고 상대를 압박할 수 있는 기회들이 있겠죠. 자, 그래서 뭔가 이제 반격 기회를 가지고자, 그러니까 비숍을 긴 대각선 배치하고, 그러니까 이쪽에서 좀 압박을 걸고자 일단은 좀 경기를 풀어가게 됩니다. 그 왜냐면 지금 구조적으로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칸이 막혀 있긴 하지만, 그러니까 이 B 파일에서, 그러니까 이제 semi-open B 파일에서 상대 공격할 수 있는 그러니까 측면들이 있으니까요. 자, 여기서 이제 주원준은 바로 비숍을 지 파이브 칸 배치해서 그러니까 상대를 좀 그 귀찮게 만들려고 합니다. 자, 이러면 비숍이 곧장 지 세븐으로 갈 수가 없죠. 왜냐면 핀에 걸리기 때문에 이게 이 파이브로 올라가는 전술적인 위협이 걸리겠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도전자가, 어, 이 경기 들어 처음으로 시간을 씁니다. 자, 이거는 준비된 전략에서 조금 벗어났다라는 뜻이겠죠? 자, 에이치 식스로 비숍 한번 밀어내버리고요. 자, 그 다음 비숍 이 세븐을 이용해서 이 상대 핀을 그러니까 풀어버립니다. 지금 곧장 비숍을 이 세븐 칸 전개하게 되면 이게 지 식스를 결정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비숍이 들어오면서 이 캐슬링을 못하게 되는 그러니까 효과가 있을 거예요. 자, 그렇지 않고 이제 캐슬링을 오히려 내주고 나서, 그러니까 자신은 캐슬링 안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후 이 H폰을 바탕으로 이 상대의 킹사이드를 노리는 그러니까 플레이도 시도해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에이치 식스를 이용해서 비숍을 밀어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핀을 풉니다. 자, 그러면 비숍이 에이치 식스 들어오는 그러니까 이런 경우의 수가 좀 사라진다라고 그러니까 볼 수가 있겠죠. 자, 백은 그대로 캐슬링으로 이어갔고요. 자, 흑은 에이 파이브를 이용해서 비숍의 활동성을 가지려고 합니다. 지금 구조적으로 봤을 때는 이 폰 구조를 뭔가 바꾸기가 쉽지가 않고, 그러니까 비숍을 다른 쪽에서 꺼내면서 그러니까 상대 비숍과의 교환을 만들겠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퀸이 이 투로 가면서 일단은 이걸 막아버립니다. 자, 그럼에도 뭐 나중에 뭐 퀸이 이렇게 비 식스가 온다거나 해서 그러니까 비숍 전개를 하고 뭐 기물 교환 가능성은 어, 충분히 엿볼 수가 있겠어요. 자, 또 kingside castling을 따라간 아, 모습이었고요. 자, 룩이 디 원 칸 배치되면서 자, 룩과 퀸이 좀 마주보는 이 상태가 됐습니다. 자, 나이트가 디 세븐으로 뒤로 돌면서 이제 비숍 교환하고 이 긴장을 좀 풀어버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비숍이 교환되는 경우라면 퀸이 이렇게 오면서 이 상대 룩과 이제 마주보는 상황에서 이제 빠져나갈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여기서 실제로 이제 비숍 교환되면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비숍을 살리는 것도 방법이긴 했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상대 의도에 일단 그 이제 당하지 않으면서 이 비숍이 또 어두운 칸에서 그러니까 좀 활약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어요. 근데 이제 단점이라면 이 흑이 나이트 돌리면서 나이트 씨 파이브로 이 비숍과의 교환을 좀 강제하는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를 한 번 정도 시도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비숍이 제거되고 나면 이제 비숍 에이 식스와 연계되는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가 다시 한번 또 나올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비숍 교환을 먼저 하고 들어가는데, 어, 교환의 어떤 장점이라면, 그러니까 상대가 되잡는 동안에 다시 한번 자신이 시간을 쓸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나이트 씨 파이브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러니까 시간적 여유가 또 생겼다는 뜻이겠고요. 자, 백은 곧장 씨 포로 올라가면서 일단 중앙에서 긴장을 걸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이 폰 구조의 결정권은 이게 백에게 있기 때문에 일단 디 파이브 칸을 공략하고, 그 다음에 이제 룩과 마주보고 있진 않지만 이 핀을 이용해서 상대 이 퀸을 공격하는 그러니까 플레이를 좀 시도하고 있어요. 자, 나이트가 이 파이브 칸 배치되면서 이 비숍과 폰에 대한 위협을 한번 걸어주고요. 자, 백은 디 파이브를 일단 잡고 올라갑니다. 자, 나이트 비숍 교환을 하면서 일단은 핀을 풀어버렸고, 자, 여기 여기서 디 파이브 폰을 잡아내면서 일단은 이 칸을 좀 지키는 그러니까 상황이 됐어요. 자, 이렇게 되면 백이 일단 폰을 하나 잡을 수 있긴 하거든요. 자, 근데 이거 잡기는 조금 쉽지가 않죠. 그러니까 왜냐면 잡는 경우에 있어서 이게 대각선이 열리면서 그러니까 비숍이 에이 식스 와가지고 이 skewer를 걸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나이트로 지키면서 이제 수비하고, 그러니까 상대가 잡는 경우라도 이 핀을, 그러니까 폰을 잡아내면서 풀어낼 수 있긴 하거든요. 자, 근데 이거는, 어, 퀸의 위치나 그 다음 이 대각선에서 핀에 걸린 그러니까 부분을 생각했을 때는, 어, 조금 쉽지 않다라고는, 어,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폰을 하나 너무 욕심냈다라고 하는 느낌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엔진 평가상으로 거의 대등하다고 하는데, 근데 뭐 룩이 쫓아오게 되면은 이 퀸이 그러니까 도망갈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다시 오게 되면 이제 나이트가 걸리니까 그러니까 퀸을 공격하면서 뭐 이런 식으로 교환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 경우라 그러면 흑이 이제 룩 활동성을 가지면서 그러니까 상대 이제 룩과 이제 비투에 대한 공격을 동시에 하고, 그러니까 최소 폰을 되찾는 상황까지 가거든요. 자, 이거는 오히려 흑이 괜찮다라고까지, 어, 충분히 얘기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곧장 뭐 폰을 욕심내기보다는, 자, 퀸이 이 쓰리 칸 가거든요. 자, 이거는 다른 폰을 욕심내는 거죠. <laughs> 지금 앞서 상대가 에이치 식스를 했기 때문에 약해져 있는 킹 사이드 쪽에 이제 폰을 공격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탄중이가 이 경기 들어 굉장히 좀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데요. 자, 퀸이 지 파이브 칸 나오면서 퀸 교환을 하자고 해요. 자, 지금은 씨 포 폰을 잡는 게 중요하지가 않죠. 지금 왜냐면 백이 요거 그 디 파이브 폰도 사실 위협이긴 했, 했거든요. 자, 근데 이제 씨 포 폰을 잡게 되면 이 킹 앞이 조금 약해지면서 이거는 이후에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단순하게 봤을 때 나이트가 뭐 에프 쓰리나 이 포 경유해서 이 지 파이브 칸 바로 들어오는 것부터가 위험하겠고요. 그 다음 어두운 칸이 기본적으로 약해 있는데, 근데 이렇게 이제 퀸이 들어와서 뭐 나중에 룩 리프트 하나 되고 나서 에이치 파일 침투하는, 자, 이런 것도 꽤나 좀 부담스러운 그러니까 모습이 되겠어요. 자, 그래서 퀸 지 파이브가 되는데, 어, 근데 이 결정은 좀 쉽지 않다라고는 일단 좀 충분히 얘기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퀸이 교환되고, 자, 이러면 더블 폰이 생겼죠. 자, 이러면 근데 이제 어두운 칸에 대한 이제 문제는 해결이 됐어요. 자, 근데 다른 쪽에서 구조적인 약점이 하나가 더 생깁니다.
자, 이러면은 폰 구조적으로 봤을 때 지금 흑은 폰섬이 세 개죠. 반면에 이제 백은 폰 구조가 이쁘게 딱 두 개로 그러니까 나눠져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뭐 더블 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고립된 폰도 있고, 자, 이거는 구조적으로 봤을 때 백이 좀 앞서가는 그러니까 상황이라고 충분히 어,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더블 폰은 그렇게 문제라고 볼 수 없지만, 근데 이 고립된 폰은 어, 이거는 좀 장기적으로 타깃이 될 수 있는 그러니까 부분이 있겠어요. 자, 그럼에도 이제 여기서 퀸 교환을 그러니까 감행할 수 있었던 부분은 이걸 충분히 지킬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자신감과 그리고 이 포지션에 대한 이제 평가가 있었다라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어, 지금 딱 이 포지션만 놓고 보면 이거는 백이 유리하다고 얘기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얼마큼 유리하냐가 사실은 체스에서 가장 그러니까 어려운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게 이길 만큼 유리한가에 대한 이제 평가에 따라서 이 선수들의 수의 결정도 달라지는 건데, 자, 근데 탄중위는 이걸 지킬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고, 그리고 실제로 컴퓨터 엔진 평가를 봤을 때도 자, 이건 지킬 수 있는 일단은 그 포지션이라고 보는 게 합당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구조적인 약점이 있는 건 맞는데, 근데 흑이 여기서 좀 버틸 수 있는 기본적인 아이디어라면 이 퀸사이드 쪽에서의 어떤 공격 가능성이거든요. 뭐 공격이라기보다는 사실 반격이죠. 그러니까 백이 이 대 일의 폰 우위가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여기서 통과폰이 나오는 건 맞는데, 근데 지금 당장으로서는 B 파일이 열려있기 때문에 일단 이 폰을 압박하면서 공격할 수 있는 타겟이 하나가 생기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폰 구조를 지키려고 본다 그래도 이게 에이포라고 하는 그러니까 minority attack의 가능성이 열려있게 돼요. 자, 그렇다는 건 상대 이제 폰 구조를 이제 그 망가뜨리면서 그러니까 풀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측면이 있겠죠. 어, 그리고 지금 폰 구조 외적으로 봤을 때는 어, 비숍과 나이트라고 하는 이 마이너 피스에서 어느 정도 차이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포지션이 좀 열려있는 건 맞지만, 근데 지금 비숍보다 나이트가 조금 더 괜찮다고 볼 수 있는 게, 이 폰 구조적으로 봤을 때 나이트가 딱 디포 칸 올라가는 순간, 자, 이거는 이 좋은 나이트 대 나쁜 비숍 싸움, 이렇게 좀 완성이 될 수가 있겠어요. 자, 근데 물론 당연히 여-, 그 흑이 그 룩을 교환해주지 않겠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마이너 피스 엔딩으로 들어가지 않고, 그러니까 룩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 그러면, 그러니까 이건 충분히 좀 지켜낼 수 있는 아이디어를 가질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또 이제 지금 당장으로 전술적으로는, 그러니까 나이트가 지금 디포 칸 가려면 사실 비쓰리나 에프쓰리를 경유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에프쓰리 오는 경우라면은 곧장 핀에 걸어서 이 비숍 나이트 교환을 바로 강제하는 플레이도 가능하겠어요. 그러니까 물론 폰을 하나 내주는 결정이긴 한데, 이렇게 상대 구조 망가뜨려 놓고 나서 그 다음에 자신도 그러니까 룩을 끌고 와서 이제 카운터 플레이를 하는 형태로 그러니까 좀 이제 풀어낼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룩 엔드 게임이라 그러면 이 바깥쪽에서 폰 하나 차이로는 그러니까 승부를 좀 보기 어려운 그러니까 측면들이 있는 거니까요. 자, 그렇지 않고 나이트가 비쓰리 칸 가는 경우라도 비숍 에이식스로 일단 한 수를 벌면서 들어갈 수도 있고, 그 다음 또 룩이 이렇게 와서 그러니까 비파일에서 상대를 공략하는 경우라면 그러니까 에이포와 연계가 되면서 또 이 퀸사이드 쪽에서 반격을 어, 시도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경기는 룩이 이원칸 가면서 진행이 됐고요. 자, 또 룩을 비에이 칸 배치하면서 일단 비투 폰을 걸어줍니다. 자, 이러면 나이트가 오는 경우 있어서 곧장 에이포로 일단 좀 반격하고 이 나이트가 이제 이 디포로 그러니까 여유롭게 갈 수 없게끔 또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일단 비쓰리를 이용해서 폰 구조를 지키니까 자, 흑이 지포까지 하면서 이 나이트의 루트를 끊어버립니다. 자, 그럼 나이트가 디포로 가기가 쉽지가 않겠죠. 자, 그래서 나이트가 에프원을 경유해서 자, 이쓰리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폰을 공격하려고 하는데, 자, 여기서 깔끔하게 디파이브 폰을 이제 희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거 주고 나서 minority attack으로 자신도 이 A폰, 그러니까 이 queenside pawn만 제거할 수 있다 그러면 이건 균형이 맞는다 라고 판단을 한 거죠. 자, 에이파이브로 올라가고요. 룩이 에이포로 왔을 때, 자, 디파이브 폰을 잡으면서 일단 어, 일시적으로 폰을 지켰어요. 자, 근데 이제 비숍이 나와서 이제 에이투로 협공하니까 이제 폰을 되돌려줄 수밖에 없고, 자, 이후에는 이제 룩이 에이에잇 칸까지 오면서 이 나머지 폰까지 잡는 어, 상황까지 들어가게 됐습니다. 자, 나이트가 올라가지만 폰 교환하면서 룩이 하나씩 교환이 됐고, 자, 이렇게 되면 뭐 좋은 나이트, 나쁜 비숍은 뭐 물 건너 갔죠. 그러니까 폰, 그 폰 구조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 더 이상 이 비숍은 나쁜 비숍이 아닙니다. 자, 나이트가 가면서 비숍을 위협하는데요. 자, 비숍은 공격에서 빠져나갔고 결과적으로 에이치쓰리가 되면서 자, 일단은 기물 교환까지도 전부 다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건 뭐 사실상 무승부 제안을 했고 받아들였다라고 봐야 되겠고요. 자, 룩 체크가 이제 반복이 되면서 자, 경기는 이제 무승부로 끝나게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요. 어, 아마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자, 이 경기에서 단 한 번의 느낌표, 단 한 번의 물음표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컴퓨터 엔진 평가상 봤을 때는 지금 구십구 점이 넘는 거의 완벽한 플레이를 펼쳤거든요. 그러니까 일부는 준비된 라인도 있긴 했지만, 근데 이 선수들이 그러니까 펼친 플레이가 그러니까 정말로 이 정상의 위치에 걸맞는 그러니까 체스였다. 뭐 이렇게는 충분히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오프닝적으로도 이제 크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선수들이 좀 몇 가지 시도들을 했거든요. 자, 그래서 이후 대결이 진행됨에 따라서 또 이제 어떤 또 신선한 게 나올지 좀 기대가 되는 그러니까 부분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언제나 큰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경기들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